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차나무 효능 알려드렸죠. 차나무가 잎이 겨울에도 이렇게 푸른색을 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 아래에 꽃도 피우는 애가 <laughs> 있습니다. 대단하지 않나요? 예, 겨울에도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햇빛도 좋고 차나무가 이렇게 막아줘서 꽃을 피우고 있는 것 같아요. 얘 이름은 쑥부쟁이입니다. 쑥부쟁이도 많이, 많이 들어보셨죠? 쑥부쟁이는 국화과 여러해살이 풀로 한국과 일본, 중국, 시베리아 등에 분포하고 있으며 이 습기가 약간 있는 산과 들에서 서식하고 있습니다. 키가 그렇게 크지 않은데 높이는 30에서 1m까지 자란 식물입니다. 요즘 환절기로 감기가 아주 유행하고 있는데요. 쑥부쟁이는 비타민C가 풍부하기 때문에 이 기침과 천식에 효과가 좋습니다. 또한 이 해열, 진해, 거담, 소염, 해독작용이 있어 기관지염과 편도선염 치료제로 쓰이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쑥부쟁이 효능은 다양한데요. 이 쑥부쟁이는 혈압을 내리게 하고 해독작용과 비만 예방에 효과가 있습니다. 살 빠지는 좋은 약초예요. 이 쑥부쟁이가 당뇨병 치료제인 트로글리타존보다 지방 축적을 16%나 더 억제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한 연구 자료에 따르면 이 쑥부쟁이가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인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10주간 쑥부쟁이 추출물을 먹인 동물 실험군과 그렇지 않은 동물 실험군을 비교한 결과 이 쑥부쟁이를 섭취한 그룹의 몸무게가 최소 15% 감소했습니다. 특히 쑥부쟁이 섭취 그룹에서 지방세포 생성에 관여하는 주요 인자들이 40% 억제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살 빼고 싶으신 분들은 쑥부쟁이를 가까이 하셨겠습니다.
그리고 이 쑥부쟁이는 혈액순환을 원활히 해주어 피가 혈관에서 뭉쳐 굳어지는 혈전을 막아줍니다. 그래서 고혈압이나 고지혈증 개선, 동맥경화 등 혈관질환을 예방하고 또 혈당을 조절해서 위에서 말했듯이 당뇨병에도 효과가 좋습니다. 최근의 연구 결과에서는 유방암이나 폐암, 위암, 간암 등 각종 암에 대한 항암 작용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다양한 항산화 물질을 함유해서 노화를 억제하고 면역력 향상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쑥부쟁이는 기력을 높여서 정력을 강화하는 데 효과가 있으며 탈모, 치매, 척추관 협착증, 관절염 통증 개선, 숙변 제거, 다이어트, 아토피 피부염, 알레르기성 결막염 완화 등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약으로 사용할 때는 꽃이 피었을 때 지상부를 채취하여 햇볕에 말려 약차로 이용합니다. 이 말린 약재는 하루 기준 10에서 15g 정도를 달여 마시면 되고, 이 만성 호흡기 질환에는 50에서 70g을 달여 마시면 됩니다.
주의사항도 있는데요. 쑥부쟁이는 특별한 부작용은 없으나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으므로 자신의 체질에 맞게 적정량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몸이 차신 분들은 조금만 드시는 게 좋죠. 눈이 며칠 사이에 엄청 많이 왔는데요. 눈 때문에 집에서 무료하게 시간을 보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제가 옛날 이야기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옛날 아주 깊은 산골 마을에 가난한 대장장이 가족이 살고 있었습니다. 대장장이의 큰딸은 병든 어머니와 11명이나 되는 동생들을 돌보며 쑥을 캐러 다녔기에 이 마을 사람들은 쑥 캐러 다니는 불쟁이 딸이라는 의미에서 큰딸을 쑥부쟁이라 불렀습니다. 어느 날 마음씨 착한 쑥부쟁이는 산에 올라갔다가 상처를 입고 사냥꾼에게 쫓기는 노루를 만나 숨겨주고 상처까지 치료해 주었습니다. 그러자 노루는 은혜를 꼭 갚겠다는 말을 남기고 사라졌습니다. 다시 길을 가던 쑥부쟁이는 멧돼지를 잡기 위해 파놓은 함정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사냥꾼을 보게 되었습니다. 쑥부쟁이는 또다시 칡넝쿨을 잘라 박줄로 삼아 사냥꾼을 구해주었습니다. 이 사냥꾼은 아주 잘생기고 씩씩한 청년이었습니다. 첫눈에 두 사람은 서로에게 호감을 느껴 사랑하게 되었는데요. 이 사냥꾼 청년은 부모님의 허락을 받아 내년 가을에 다시 찾아오겠노라고 하는 언약을 남기고 떠났습니다. 그러나 기다리던 가을이 되어도 사냥꾼 청년은 돌아오지 않았고 몇 해 동안 그렇게 가을을 넘기면서 쑥부쟁이는 애가 타는 그리움에 점차 야위어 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산신령에게 정성스럽게 치성을 드리던 이 쑥부쟁이 앞에 몇 년 전 목숨을 구해준 노루가 나타났습니다. 노루는 보랏빛 주머니에 담긴 노란 구슬 3개를 주며 구슬을 하나씩 입에 물고 소원을 말하면 3가지 소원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라는 말을 남기고 사라졌습니다. 쑥부쟁이가 첫 번째 노란 구슬을 입에 물고 어머니의 병을 낫게 해달라고 하자 어머니는 순식간에 건강을 되찾았습니다. 두 번째 구슬을 입에 물고 사냥꾼 청년을 나타나게 해달라고 소원을 빌자 바로 그 자리에 애타게 기다리던 청년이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미 결혼하여 아이까지 두고 있었습니다. 이 마음씨 착한 쑥부쟁이는 마지막 세 번째 구슬을 입에 물고는 사냥꾼 청년이 가족에게 돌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소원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마음속으로 그 청년을 끝내 잊지 못하는 쑥부쟁이는 어느 날 그만 이 절벽에서 발을 헛디뎌 죽고 말았습니다. 쑥부쟁이가 죽은 그 자리에서 나물이 무성하게 자랐고 아름다운 꽃도 피어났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쑥부쟁이가 죽어서도 배고픈 동생들이 나무를 뜯어먹을 수 있게 다시 태어났다고 여겼습니다. 이 꽃의 보랏빛 꽃잎은 노루가 준 주머니, 노란 꽃술은 그 안에 있던 세 개의 구슬이라 생각하고 이 꽃을 쑥부쟁이라 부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쑥부쟁이 꽃은 아직도 그 청년을 기다리듯 해마다 가을이면 꽃대를 길게 빼고 곱게 피어난다는 전설입니다. 좀 슬픈 전설인데 그래도 좀 재미가 있는 전설이네요.
날씨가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희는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